다음은 존경하는 주진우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총장님.
네.
제가 탄핵의 밤에 대한 답변을 계속 받는데 좀 문제가 있어서 제가 좀 몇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예.
아시다시피 국회 사무처는 중립 의무가 필수적이죠. 중립 의무라고 하는 거는 의심받을 만한 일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국회의원 회관 회의실, 사무총장님 개인 돈으로 운영하는 거 아닙니다. 100% 국민 세금으로 운영하는 거예요. 근데 그 국민의 혈세 중에는 분명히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국민들의 세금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자인 국민이 자신이 낸 세금으로 탄핵의 밤 후원 행사라고 하면 납득할 수 있겠습니까? 납세자들이 납득을 못하는 사안이에요, 기본적으로. 근데 아까 보니까 거의 잘했다는 식, 어쩔 수 없다는 식이에요. 7천건이 되니까 물리적으로 할 수 없다는 식인데 이게 현재 규정의 해석으로도 두 가지면 다 안 됩니다. 보통 이 아까 마치 규정 탓을 대셨는데요. 어느 공공기관이든지 개인 회사가 아니고 어느 공공기관이든지 대관에 대한 규정은 다 비슷해요. 국회 것도 다 비슷합니다. 규정을 바꿀 필요 없습니다. 다 개인을 비방하거나 혹은 또 품위를 손상시킬 수 있는 모임이라는 행사라는 걸 추상적인 규정으로 넣어놓고 의원회관에서 성격이 안 맞는 행사는 걸러내줘야 되는 거예요. 그게 7천 건이 되든 만 건이 되든지 간에. 기존에 이런 논란이 있었습니까? 탄핵의 밤은 촛불행동이라는 대규모 조직 이거니와 그 행사의 목적이 너무나 정치적이고 여야 균형도 하나도 안 맞는 상황이니까 언론에서조차 굉장히 비판을 했던 겁니다. 언론에서 다른 행사 뭐 비판을 합니까? 그리고 규정 바꿀 부분 당연히 없는 거고요. 지금 그 규정에 의하더라도 지금 이 행사는 안 되는 것이 규정상 해석상 명백해요. 그리고 안전 문제 말씀하셨잖아요. 촛불행동이라는 조직의 구성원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실제 장애 집회할 때 대규모 탄핵 집회를 주도하던 단체예요. 그냥 조그만 단체가 아닙니다. 그게 걱정이 돼서 국회 직원들, 가뜩이나 모자란 직원들을 그날 30명 가까이 배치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다행히 안전 문제가 없어서 넘어가서 망정이지 거기서 과격한 행동이 안 나온다고 보장할 수 있나요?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신청했던 때랑 달리 그 현장에 가서 점검할 수도 없다라고 하면 신청한 것과 달리 뭔가 모금 활동을 한다든지 뭐 그렇게 할 위험성이 있는 단체는 안 해줘야 맞는 것이죠. 지금 의원회관에 있는 회의실에 여러 가지 행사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장애인 차별금지, 문화행사, 또 지역행사 이런 것들이에요. 여야 상관없이 저도 야당이 주최하는 행사도 지나가다가 흥미 있는 거 있으면 들어가서 같이 여야 의원들이 같이 합니다. 촛불의 밤이 그런 행사라고 할 수 있습니까? 탄핵의 밤이?
이거는 저는 아까 답변하시는 거 보고 앞으로 유의하겠다는 정도의 답변이 나올 걸로 당연히 생각하고 어느 정도 저희 의원들끼리 몇 번 지적하고 말려고 했는데 이게 뭐 규정을 바꾸기 전에는 현재로서는 어쩔 수 없다. 이거는 답변서 말이 안 됩니다. 제가 아까 저희 의원들께서도 지적하셨다시피 저희 입장에서요. 당장 다음 주 초에 법치주의 확산을 위해서 이재명 대표 대북 송금 사건 모의 재판 하겠다. 제가 그러면 대학생들 모아서 여기서 모의 재판 할까요? 그럼 허가하시겠습니까? 그리고 정당 민주주의 확산을 위해서 민주당 돈봉투 사건 모의 재판 해서 징역 몇 년 그렇게 하는 행사하고 거기에 우리 지지자들 불러서 여기서 행사할까요? 국회 내부에서? 그거는 아니 저보다 더 잘하시지 않습니까? 그런 행사를 허용하게 되면 아까 우리도 문제점을 지적했다시피 저희가 스스로도 자제해서 그런 행사를 저희도 부적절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저희 행사하면 그럼 상대방이 또 하겠죠? 그러면 우리 국회에서 국민 세금으로 운영되는 이 국회에서 그런 행사만 계속 해야 되겠습니까? 저는 이건 규정의 문제가 아니라 이때까지는 여야 대립이 첨예하지 않았기 때문에 국회의원들이 알아서 자제를 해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특별한 문제 없이 관행대로 해왔던 건데 이거를 어떤 강득구 의원이 굉장히 오버해가지고 통상적인 국회의원이 선정하는 그 행사 범위를 넘어서서 오버해서 한 겁니다. 그 국회에서 못 걸러낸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변명할 여지가 있습니까? 이거는 앞으로도 이런 행사는 잘 걸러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한번 답변해 보시죠.
그래서 아까 제가 유감 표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저는 이렇게 여야 의원님들의 해석이 전혀 다르게 나오는 이것을 국회 사무처가 해석을 하라는 것은
아니, 그거는 해석의 문제가 아니죠. 국회 사무처가 이런 거는 아무리 여야 눈치가 보여도 이거는 양쪽을 다 잘라줘야 되는 거지. 그럼 양쪽 다 받아주시겠어요?
눈치가 보이면은 오히려 이것을 불허했거나 혹은 어떻게 했겠죠. 그런데 눈치를 안 본 거기 때문에
아니, 당장 그럼 다음 주에 신청할 테니까 그거 받아주세요. 그러면.
자,
다음 주에 우리가 다 신청할 때 그럼 받아주세요. 받아주시겠습니까? 한번 답변해보세요. 받아주시겠어요? 제가 신청하면?
그거는 제가 지금 예단해서 답변 안 드리겠습니다.
아니, 이거 기준대로라면 명확하잖아요.
지금 기준대로요.
그 기준대로라면 허가하실 사안입니까?
기준대로 하면은 7개의 조건이 있지 않습니까?
아, 그 조건에 해당하냐고요.
그런데 국회 사무처는
판단해 보시죠.
판단까지 사무처가 하면 오히려 국회의원님들을 사찰하는 것과 같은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럼 해주시겠다는 얘기네요. 알겠습니다. 해주시겠다는 얘기면 알겠습니다.
이것을 오로지 안전과 질서 유지를 보고 허가를 냈다고 아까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아니, 촛불 행동보다 안전질서 유지 더 위험한 데가 어디 있습니까? 다른 단체.
자, 이게 말이죠. 어느 날 이게 게시판에도 떠 있고 그랬었습니다. 언론에도 나오고요.
오죽하면 언론에서 계속 이거 비판 엄청 많이 나왔어요. 도를 넘어섰기 때문 아닙니까?
아니, 그 예고도 나와 있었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많은 경호 인력, 방호 인력이 들어갔다는 것은요. 우리 운영위원회에서 지난번에 위원회 앞에서 시위했던 사건 때문에 여러 가지 대책을 마련하라. 그리고 TF도 하나 만들어라. 이래서 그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때에 거기에 투입을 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책임을 지시라는 얘기입니다.
예, 수고들 하셨습니다. 예, 다음은.